오케이, 오케이. 물은 최대한 아끼죠? 음, 황무지 상태를 알 수가 없다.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봐야 하나? 그래도 목숨은 하나뿐인데. 가자! 이런 상황에서 제정신을 유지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이 모든 난장판이 금방 끝나길 바란다. 아니면 우린 아늑한 대피소보다 더 최악의 장소에서 죽게 될 테니까. <clears throat> 삼십오 일째 살아남았습니다. 지하에 살다 보면 기분이 울적해지기 쉽다. 햇빛도 없고 하늘도 없다. 우린 이런 비관적인 태도를 없애고 조금 더 활기찬 기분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메리제인 상태가 나아지질 않습니다. 큰일났다 이거. 목마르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탈수 걸렸네? 그냥 목마를 뿐이고. 네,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맞아. 최대한. 이제 가만히 앉아있을 수만 없어. 밖으로 나가서 보급품을 더 찾아야 한다. 폭발에 또 남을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어. 누가 살아남을 수 있지? 찾아보자고. 이제 아버지를 사지로 내몰, 내몰입니다. <laughs> 식충이기 때문이죠. 야, 녹초됐네? 메리제인의 식단은 많은 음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티미는 꼴이 말이 아니다. 자, 티미가 탈수고 둘 다 배고픔이에요. 티미한테 물을 주고 둘한테 식량을 주죠. 우리가 바깥을 조심스럽게 지켜볼 때 털난 짐승이 우리에게 뛰어들었다. 다행인 것은 우리가 심혈 관계가 고지방 햄버거 식단에 난타당하지 않았다는 것과 짐승이 우리 뼈를 씹으려는 돌연변이 괴물이 아닌 강아지 친구라는 사실이다. 착하지? 강아지는 배고파 보이는데 우리 먹을 거야 음식을 줘야 할까? 아, 씨발! 아, 이 강아지 새끼 때문에! 어쩌지? 이 강아지 새끼 때문에! 이 강아지 새끼 하나 때문에! 이거 왜 틀어? 씨발! 방금 잘못 틀었어요. 어쩌지? 강아지 새끼 하나 때문에 이걸 줘야 되나? 이 개새끼 하나 때문에 주라고? 아, 당장 이 새끼를 잡아다가 끓여 먹어도 모자랄 판에 이 새끼 뭐 밥을 주고 앉았어? 약 있으면 개도 키울 수 있어요?
삼십칠 일. 얘들아 버텨. 제발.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기분 탓이고. 강아지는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다시 돌아왔다. 스프에 뭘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맛이 끝내주는걸? 우리는 강아지에게 이름을 붙여주기로 했고 이름을 팬케이크가 되었다. 이리 온 팬케이크? 착하지? 팬케이크는 잠시 머물다가 다음날 아침 사라졌다. 분명히 다시 돌아올 것이다. 아, 저 식량도 구해다 줘요? 우리, 아니, 메리제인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물입니다. 뭐, 피로가 풀렸어. 어, 티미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속될까요? 녹초, 피로, 질병, 목마름, 피로. 오늘은 식량을 안 써도 되겠네요. 다가오리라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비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예상치 못한 결과가 말 그대로 예상치 못한다는 말이겠지. 우리가 이미 일어난 일에 충분히 대비했다고 말하지는 못하겠다. 삼십팔 일. 아버지가 안 들어온다. 탈수, 피로, 목마름. 현재 같은 상황에 과거에 사는 짓은 현명한 짓이다. 우린 오늘과 내일을 생각해야 한다. 메리제인이 기절한다니까 물을 줍시다. 이거 외엔 없네요. 비탄의 바닷속 즐거운 시간이었다. 오늘은 티미의 생일이다. 우리는 티미가 선물을 받을, 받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대피소에서 찾을 수 있는 물건으로 준비해야겠다. 티미가 올해 뭘 받을까? 제발. 목마름, 피로, 탈수. 우리가 대피소로 들어올 때 우리는 물건을 챙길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없었다. 그런 이유로 체크의 절반이 사라졌다. 티미도 재밌게 즐기는 모습을 보니 절반으로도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다. 와, 상황이 안, 안 좋아졌어요, 지금 메리제인이. 탈수고 목마르고 물 하나 주죠. 바퀴벌레들이 날이 갈수록 조직적으로 변해간다. 처음에는 그저 한두 마리일 뿐이었지만 지금은 열을 지어 대피소로 저, 전진해온다. 바퀴벌레의 문명은 우리를 추월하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만 한다. 이걸로 없앨까? 이건 나중에 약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총으로 한번 해결해볼까요? 총알도 있어. 그래, 총으로 하자. 제발 사십 일. 아버지 왜 안 와? 왜 아버지 도대체 왜 안 오는 거죠? 아, 그래요? 테드는 여전히 너무 오랫동안 있었고 바깥에 너무 오랫동안 있었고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테드가 돌아오지 않을까 두렵네요. 미친. 아버지. 아버지 제발. 아버지! <laughs> 아버지 제발. 아버지 제발. 우리는 살금살금 기어다니는 바퀴벌레를 쫓아내고 승리를 거머쥐었다. 놈들의 둥지는 우리의 것이다. 놈, 놈들도 교훈을 얻었겠지. 메리제인은 치료하지 않는다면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티미는 꼴이 말이 아니다. 물을 줘야 한다, 당장. 하느님. 탈수. 분명 근처에 도적들이 있다. 놈들에게 다가가는 건 큰 실수일 것이다. 쓰레기통에 텅 빈 통조림을 가득, 어... 이거 쓰자 그냥. 책이 없어요 어차피. 사십 일. 점점 상황이 안 좋아져. 하, 하느님 제발. 녹조 피로, 목마름, 배가 고프네요. 위험했다. 발광하는 벌레 녀석들이 둥지는 우리는 황무지 내쳐줄 만큼 충분했다. 바퀴벌레는 최악이었지만 방사능 바퀴벌레라면? 으악! 우리는 메리제인에게 무언가 맛있는 것을 줘야 됩니다. 아니 아니야. 얘한테 먹을 걸 주고 얘는 그냥 목마름이지? 좋습니다. 오늘 탐험에 대해 굉장히 낙관적인 생각이 든다. 이제 남은 일은 누가 밖에 나갈지 결정하는 일뿐이다. 그래, 너 한 번만 믿어볼게. 한방님, 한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 가티미를 한번 믿어보자. 제가 파밍을... 오, 씨발. 메리제인의 질병이 심각해졌지만 우리가 치료할 수 없게 되자 메리제인은 스스로 치료해야 할 때라고 결심했습니다. 메리제인은 처음부터 이 도시를 좋아했던 적은 결코 없었기 때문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노트를 남겼습니다. 티미는 황무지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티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이런 씨발. 잠깐만, 팬케이크 같아. <laughs> 이것 봐, 팬케이크야. 우리의 친구가 돌아왔지만 꽤 긴장 상태로 계속 짖으면서 뛰어다녔다. 우리가 문을 열어주자 뛰어나가서 다시 돌아와서 우리를 향해 짖었다. 아마 우리가 팬케이크를 쫓아가야 하나? 어떤 장비를 챙겨야 할까? 도끼도끼? 지도? 총? 도끼도끼? 총? 지도? 사십삼 일. 준비된 여행자는 항상 지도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다. 우리는 낡았지만 믿을 수 있는 지도책 덕분에 우리는 마을이 부서진 모습도 살펴, 살펴보고 저녁 시간에 맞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집이라기보다는 대피소지만. 팬케이크가 따라붙었지만 대피소에 들어가기 전에 떠났다. 돌로리스는 물이 없이는 더는 살아남을 수 없다. 탈수네요. 물 좀 먹읍시다. 식량이 이제 많이 떨어졌네요, 이제. 음, 씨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가오리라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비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예상치 못한 결과란 말 그대로 예상치 못한다는 말이겠지. 우리가 이미 일어난 일에 충분히 대비했다고 말하지는 못하겠다. 아니, 군 언제 와? 군대 언제 와? 사십사 일. 아, 제발 군대 빨리 와! 좋은 기억도 좋은 기억이지만 우린 우리를 기다리는 가혹한 현실에 대비해야만 한다. 지금은 모두가 힘든 순간이다. 하지만 오늘 돌로리스의 기분은 좋다. 계속 이 기분이 유지되면 좋겠다. 그냥 피로만 한 거네. 우리가 처음 생각한 것은 천둥이었다. 곧 문을 두드리는 소리임을 알아차렸다. 뭔가 우리를 문을, 우리 문을 싫어하거나 대답할 사람이 있는지 절실히 찾는 모양이다. 우리가 열어줘야 할까? 뭐지? 낚시 아니야?